롯데 자이언츠의 전설 이대호는 후배들의 성장세에 흐뭇한 미소를 지었다. 이대호는 지난 삼십 일 사직구장에서 열린 제십이 회 희망더하기 자선야구대회에서 친정팀 롯데에 대해 언급했다. 롯데 구단 역사상 두 번째 영구결번의 영예를 안은 전설 이대호는 은퇴 후 롯데 팬으로서 팀의 끊임없는 응원을 보내고 있다. 한때 일루수로서 롯데 내야를 굳건히 지켰던 그는 이천이십사 시즌 새로워진 롯데의 내야진을 살펴봤다. 김태형감독이 부임한 첫 해였던 올해 롯데는 내야진 세대교체를 어느 정도 마쳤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일루수에는 나승엽, 이천이십일 kbo 리그 신인 드래프트 이 차 이 라운드 전체 십일 순위, 이루수에는 고승민, 이천십구 kbo 리그 신인 드래프트 이 차 일 라운드 전체 팔 순위, 유격수에는 박승욱, 이천십이 kbo 리그 신인 드래프트 삼 라운드 전체 삼십일 순위, 그리고 삼 루수에는 손호영, 이천이십 kbo 리그 신인 드래프트 이 차 삼 라운드 전체 이십삼 순위, 이 자리 잡으며 내야에 활기를 더했다. 특히 군 복무를 마치고도 이십 대 초중반이라는 젊은 나이의 나승엽과 고승민의 성장세가 눈에 띄었다. 나승엽은 정규 시즌 백이십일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삼일이, 사백칠 타수 백이십칠 안타, 칠 홈런, 육십육 타점, 오피에스 영 점 팔팔공을 기록했다. 고승민은 백이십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삼공팔, 사백팔십일 타수 백사십팔 안타, 십사 홈런, 팔십칠 타점, 오피에스 영 점 팔삼사의 성적을 남겼다. 여기에 시즌 초반 엘지 트윈스와의 트레이드로 영입된 손호영도 백이 경기 타율 영 점 삼일칠, 사백삼십 타수 백이십육 안타, 십팔 홈런, 칠십팔 타점, 오피에스 영 점 팔구이로 타선에 힘을 실었다. 박승욱 역시 백삼십구 경기 타율 영 점 이육이, 사백오 타수 백육 안타, 칠 홈런, 오십삼 타점, 오피에스 영 점 칠일육으로 제 몫을 해냈다. 외야진도 서서히 자리를 잡아가고 있다. 윤동희, 이천이십이 kbo 리그 신인 드래프트 이 차 삼 라운드 전체 이십사 순위, 황성빈, 이천이십 kbo 리그 신인 드래프트 이 차 오 라운드 전체 사십사 순위, 그리고 빅터 레이예스까지 확실한 카드들이 있다. 지명타자 자리에는 올해 주장으로 활약한 전준우가 위치해 있다. 국가대표 타자로 자리 잡은 윤동희는 일 군 풀타임 이 년 차인 올해 더욱 성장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그는 백사십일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이구삼, 오백삼십이 타수 백오십육 안타, 십사 홈런, 팔십오 타점, 오피에스 영 점 팔이구를 기록하며 공격의 핵심 역할을 맡았다. 날쌘 황성빈은 백이십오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삼이공, 삼백육십육 타수 백십칠 안타, 사 홈런, 이십육 타점, 오십일 도루, 오피에스 영 점 팔일이로 팀의 분위기를 주도했다. 한 시즌 동안 이백이 안타를 기록하며 kbo 리그 최다 안타 신기록을 세운 외국인 타자 빅터 레이예스는 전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삼오이, 오백칠십사 타수 이백이 안타, 십오 홈런, 백십일 타점, 오피에스 영 점 구공사를 기록했고 전준우는 백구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이구삼, 사백이십삼 타수 백이십사 안타, 십칠 홈런, 팔십이 타점, 오피에스 영 점 팔오사를 올렸다. 이대호는 야수진을 떠올리며 타선이 젊어지면서 팀의 활력을 더했다. 이 덕분에 시즌 막판까지 오 강 경쟁을 이어갈 수 있었다며 나승엽, 고승민, 황성빈, 이 세 선수가 정말 큰 활약을 했다. 이들이 젊은 만큼 적극적인 플레이를 보여줬다. 황, 성빈이는 팀 분위기를 띄우는 데 큰 역할을 했고 덕분에 팀의 활기가 돌았다. 윤동희는 국가대표로 경험을 쌓으며 한 단계 성장한 것 같다. 우리 야수진이 많이 젊어졌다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세대교체를 어느 정도 이뤄낸 롯데 야수진은 강한 공격력을 선보였다. 여덟 명의 타자가 백 안타 이상을 기록하며 팀 타율 영 점 이팔오로 리그 이 위를 차지했다. 이 수치는 통합 우승을 차지한 기아 타이거즈에 이어 두 번째로 높은 기록이다. 그러나 해결해야 할 과제도 남아있다. 마운드 운영에서 아쉬움이 드러났기 때문이다. 시즌 중 발생한 여러 변수로 인해 선발진 운영에 어려움을 겪었고 불펜진 역시 기대만큼의 안정감을 보여주지 못했다. 팀 평균 자책점은 리그 칠 위, 오 점 영오에 머물렀다. 만약 투수진 보강 목표를 달성한다면 롯데는 투타의 안정감을 바탕으로 더욱 높은 기량을 선보일 수 있으며 이는 가을야구와 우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 비시즌 동안 롯데는 마운드 강화를 최우선 과제로 삼았다. 에프에이 계약을 통해 마무리 투수 김원중과 새선맨 구승민을 잔류시켰으며 두산 베어스와의 트레이드를 통해 이천이십이 시즌 신인왕 출신 정철원을 영입했다. 또한 케이티 위즈에서 보류 선수 명단에서 제외된 박시영을 데려오는 등 활발한 행보를 보이고 있다. 이대호는 내년에는 투수력이 조금 더 뒷받침되어야 한다. 그렇게 된다면 분명히 상위권에 있을 것이다. 또 선수들이 시즌을 오래 치르면서 자신감을 얻을 것 같다. 어린 선수들이 한층 더 성장하고 좋은 투수들이 조금만 더 기량을 발휘한다면 충분히 높은 곳에 오를 수 있을 것이다 라며 기대감을 나타냈다. 롯데는 이천십칠 시즌 이후 가을야구 진출에 실패했다.
명장 김 감독과 함께 전력을 차근차근 갖춰가고 있는 이천이십오 시즌, 롯데는 과연 목표를 이룰 수 있을까? 케이비오에 스물두 명이 있었지만 롯데는 한 명도 없었다. 타선 보강 없이 정말 변화가 가능할까? 올해 kbo 리그에서 스물두 명이 홈런 스무 개 이상을 기록했지만 롯데에는 단 한 명도 없었다. 그러나 내년에는 변화의 가능성이 보인다. 올 시즌 kbo 리그에서는 이십 홈런 이상을 기록한 타자가 총 스물두 명이나 나왔다. 홈런왕 맷 데이비슨 사십육 홈런을 비롯해 김도영 삼십팔 홈런, 최정 삼십칠 홈런, 양석환 삼십사 홈런, 구자욱 삼십삼 홈런, 오스틴 딘 삼십이 홈런, 멜 로하스 주니어 삼십이 홈런, 김재환 이십구 홈런, 김영웅 이십팔 홈런, 강백호 이십육 홈런, 소크라테스 브리토 이십육 홈런, 한유섬 이십사 홈런, 노시환 이십사 홈런, 요나단 페라자 이십사 홈런, 박병호 이십삼 홈런, 문보경 이십이 홈런, 최형우 이십이 홈런, 이성규 이십이 홈런, 기예르모 에레디아 이십일 홈런, 나성범 이십일 홈런, 박동원 이십 홈런, 채은성 이십 홈런 등이 포함됐다. 그러나 롯데에서는 한 명도 없었다. 트레이드로 온 보물 손호영이 기록한 십팔 홈런이 팀 내 최다였다. 롯데는 올해 팀 타율이 영 점 이팔오로 리그 이 위를 기록하며 화끈한 공격력을 보여줬지만 팀 홈런 수는 백이십오 개로 리그 팔 위에 머물렀다. 일 위 삼성 백팔십오 홈런과 비교하면 큰 차이가 났다. 하지만 긍정적인 부분도 존재한다. 롯데는 올해 두 자릿수 홈런을 기록한 타자가 다섯 명 있었으며 그중 생애 처음으로 두 자릿수 홈런을 달성한 선수가 세 명이나 있었다. 주장 전준우 십칠 홈런와 외국인 타자 빅터 레이예스 십오 홈런의 두 자릿수 홈런은 예상된 결과였지만 손호영, 고승민 십사 홈런, 윤동희 십사 홈런의 성장은 롯데의 미래에 희망을 주었다. 특히 손호영은 백이 경기에서 십팔 홈런을 기록하며 내년에는 생애 첫 이십 홈런에 도달할 가능성이 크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올해 그를 괴롭혔던 햄스트링 부상에서 벗어난다면 홈런 수는 자연스럽게 증가할 전망이다.
두 자릿수 홈런을 기록하지는 못했지만 장타력을 키워가는 타자도 있다. 나승엽, 칠 홈런, 은 전반기에는 홈런이 한 개에 불과했으나 후반기에 여섯 개를 더하며 장타 능력을 키워가고 있다. 김태형 롯데 감독은 젊은 타자들에 대해 이십 홈런을 칠 가능성도 있지만 아직 기술이 부족하다. 경험이 쌓이면 좋아질 것이라고 말했다. 실제로 이들은 풀타임 시즌을 통해 경험을 쌓았고 내년에는 더 나은 장타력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 또한 홈런을 더 쉽게 칠 수 있는 환경도 조성되고 있다. 올해까지 사직구장은 홈런 치기 어려운 구장으로 꼽혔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육 미터로 높아진 펜스는 타자들에게 큰 어려움을 줬다. 하지만 롯데는 내년부터 사직구장 펜스를 사 점 팔 미터로 낮추어 타자들이 더 많은 장타를 기록할 수 있도록 지원할 계획이다. 롯데는 조용한 겨울을 보내고 있다. 타선 보강은 거의 없었으며 내년에도 비슷한 라인업이 유지될 가능성이 크다. 결국 젊은 타자들의 성장 여부가 롯데의 성패를 좌우할 것으로 보인다. 과연 롯데가 리그의 홈런 트렌드에 합류할 수 있을지 주목된다.